자, 육 번입니다. 어, 이차방정식 요 친구는, 자, 다시 말할게요. 요 친구는 중근을 갖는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판별식 D가 얼마야 된다? 영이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두 번째, 요 친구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. 그래서 요 친구의 판별식 D는 어떻게? 영보다 커야 됩니다. 그래서 빨간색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간 녀석의 판별식 D는 D, B제곱이 아니라 요, 요, 요 녀석이 B 위치에 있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가 이제 일이고 C가 이제 B죠. 그래서 일 곱하기 B 이렇게 되고 얘가 얼마야 된다? 영이어야 됩니다. 고로 A제곱은 얼마다? 사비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식을 하나 만들어냈고요. 그 다음에 요 파란색 녀석의 판별식 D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색의 판별식 D는 자, B제곱 얼마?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마이너스 사, A가 일, 그 다음에 B가, 아, C가 A죠. 그래서 일 곱하기 A 이렇게 되고 얘가 뭐보다? 영보다 커야 됩니다. 그래서 요 친구를 우변을 이항하면은 사에이는 누구보다? 십육보다 작아야 되니까 A는 얼마보다? 사보다 작아야 됩니다. 그런데 여기서 지금 두 자연수 A, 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후보는 누구다? 일 아니면은 이 아니면은 삼입니다. 그러면은 A가 일이라면은 A가 일이라면은 어떻게 된다? 일의 제곱은 사비니까 일 이꼬르 사비니까 B는 얼마다? 사분의 일입니다. B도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은 잘못된 것이고요. 두 번째, A가 얼마일 때? 이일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. A가 이라면은 자, 이의 제곱은 사 이꼬르 사비니까 그때 B는 얼마다? 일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자연수, 자연수가 나온 걸 볼 수가 있고, 끝으로 세 번째, 이제 A가 얼마일 때? 삼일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. A가 삼이라면 삼의 제곱은 구 이꼬르 사비, 고로 B는 얼마다? 사분의 구입니다. 자연수가 아니죠. 그래서 얘도 잘못되었고, 그래서 맞는 것은 요거 하나. 얼마? A는 이, B는 일. 요렇게 단계 일 번, 이 번, 삼 번을 모두 다 풀었습니다. 이해되죠?